맛있어!
어?
비빔면 느낌.
이걸 맛있어. 이거 맛있다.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오빠?
음.
그지? 그지? 맛있네.
얘 맛있다. 만두국.
맛있다.
동파육 저 골라준대. 동파육.
오빠가 지금 담고 계신 거죠?
어, 지금 보고
좋아요.
네 개 시켰어.
네, 좋아요.
좋아. 오케이. 어. 아니야, 삼백, 사백은 안 갔어.
그래요?
어.
어, 얼마 안 나왔네.
어.
칠만 원 나왔네. 보통 우리가 먹은 식사가 삼십이 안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야, 우리 여기 가장 비싼 거네,
맞아.
어, 삼십, 사십 뭐 이렇게 먹었으니까.
우리가. 야, 야, 그러면 열 배잖아.
어.
그쵸.
열 배 맛이가 나는 건지 한번 네가 한번 먹어봐봐. 나는 그게 아닌 것 같아.
한번 느낌 한번 봐봐. 어.
야, 이런 레스토랑이 처음이잖아요.
이런 것도 처음이야. 이런 이런 식기도.
깨, 어, 깨끗하고.
어, 깨끗하고.
이렇게 티 주는 것도 처음이고 다 처음이에요. 저 티슈 있는 것도 처음이고.
화장실에 처음으로 물비누 있더라고.
어, 충격받았어.
어, 어.
응.
오, 시시해.
아이, 응.
오빠 순두부, 순두부, 순두부 느낌.
마파두부? 마, 마파두부인가?
약간 두부, 두부 같은데.
순두부 느낌이야. 너 너무 맛있는데?
음,
어, 맛있다.
응.
진짜.
아,
고추 잡채 맛이야.
맛있잖아, 그럼.
어, 맛있는데 나는?
나도 길거리 음식을 좀 더 선호하긴 하는데.
음.
이거는 맛있다, 진짜로. 그지?
음. 돼지고기가 진짜 맛있네.
계속 인기 있잖아.
음.
그지?
어떻게 이렇게 마라가 인기가 많아?
약간 고급 레스토랑 음식 맛이 난다.
어, 이런 것도 한번 먹어봐야, <laughs> 그렇잖아.
음, 음, 음.
어, 잘 왔다, 여기.
야, 너무 맛있다. 나 레스토랑 체질인가 봐.
어, 너무 좋아요.
음, 좋다, 좋다.
뭐 시킨 거야, 이거?
야채 같은 거 약간 느낌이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같아서 한번 시켜서.
그 와중에 전복이
잘하셨어요, 오빠.
어, 그럴까, 그럴까.
오빠 너무 잘했다.
먹어봐봐.
밸런스. 아, 왜 이렇게 잘 시켰어요?
냄새 난다.
뭐 대본 있어요?
너무 맛있어!
어때?
너무 맛있어!
먹어, 먹어.
아, 뭐 이 집이랑 아는 집이에요?
<laughs>
어.
오빠 너무 맛있는데요? 와.
와!
맛있다.
와, 너무 맛있는데?
야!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저거 너무 맛있는데?
버섯이랑 마늘 같이 먹어봐.
와, 그리고 이, 와, 식감이 너무 좋다. 와, 만두도, 와!
만두.
와.
맛있다, 이거. 아, 아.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봐, 맛있어.
아, 이게 원래 젓가락 먹으려고 했는데 먹는 게 맛있어. 이거 좋다, 좋다.
오, 뜨겁다. 오빠 안 뜨거웠어요?
어?
아, 이거 무슨 용광로인데? 이거 어떻게 한 번에 먹었어?
이거 어떻게 한 번에 먹어?
아, 그럼 뭐.
너무 뜨거운데?
아니야, 그거가 더 뜨겁지.
손에 굳은 살이 많아서 그런가 봐.
어, 아니, 아니 입에 굳은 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한 번에 먹었다니까.
한 번에?
야, 맛있다. 찐빵 같은 그, 그 딤섬 종류 중에 바오, 바오들을 찐빵 같이 하는데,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육즙이 살아있어. 너무 맛있는데?
어, 여기 괜찮은데, 진짜로.
음.
동파육 얼마나 맛있을까?
이번 촬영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인정. 와, 씨. 아, 역시.
비싼 거 맛있네. <laughs>
음, 메인.
오.
와.
시에시에.
이야, 양도 많아. 우와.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전복.
아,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와. 와.
와.
맛있어?
찝는 그 그냥 살이랑 완벽한 조화.
음. 아, 기름이, 기름이 그, 진짜 바로 녹아네.
응.
음, 와.
음.
음.
준비 잘 먹는 게 좋다, 야.
오, 잘 먹는데. 오, 좋다, 좋다. 보기 좋다.
안 매우니까.
어, 많이 먹어.
아,
뭐 줄까? 밥 줄까?
밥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골랐다. 아, 어떻게 또 이런 이런
호사를 누려?
와, 이게 다 우리 마오타이 사장님 덕분에.
음.
아, 팔팔팔.
맞아?
사실 평소 저희가 받는 월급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마오타이 사장님, 와, 씨.
맞아.
많이 주신 거네.
그니까 어떻게 이렇게 대단하시냐?
와. 한국에서 마오타이 볼 때마다 절 한번 하고 먹어야겠다.
나도 뽀뽀하고 먹을 거야.
음. 어, 와. 아. 아니, 이 네 개 음식 호흡이 고급 레스토랑 거의 뭐 지금 코스 딱 밸런스가 너무 좋은데?
딱이야. 코스야, 코스.
그래도 나랑, 내, 나한테 그 로킥 맞지요?
어, 차라리, 차라리.
당연히. <laughs> 차라리 내, 난데, 어느 정도 알죠?
<clears throat>
<laughs>
자기 자신을 잘하니까. 오빠는 수술도 잘할 것 같아요.
아, 그 내가?
어.
<laughs> 내가 스스로도 잘하네.
꼼꼼하게. 왜냐면 여, 애, 여자애기 키운 분들이 되게 섬세해. 왜냐면 또 오빠는 육아를 워낙 많이 하셨으니까.
그런가? 뭐.
섬, 섬세해. 달라, 달라.
그래서 로킥 맞고 싶은 거야?
아, 저는
아니야?
<laughs> 아, 그런지 알았어, 나는.
당연히 육성 선생님한테 로킹 맞죠? 아니 왜냐면 성훈이 형한테 오 분 동안 맞으면은 부러지잖아요.
그것도 수술해야 돼.
<laughs> 결국.